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희가 오늘은 게임빌드 코인 가지고 왔습니다. 자, 일단 게임빌드 코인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이 게임빌드는 차세대 게임 인프라 프로토콜이에요. 보통 이 게이머와 이 개발자, 광고주 있죠? 이런 사람들을 위해서 이제 디지털 자산을 관리하고 수익을 창출할 수 있게 지원해주고 있거든요. 그래서 게임 구축과 분석 기능을 제공하고 보통 이 웹2, 웹3 이 게임을 연결해주면서 게임 내 광고를 적용해서 이제 on-chain 데이터로 이제 모니터링을 할 수 있게 이제 여러 가지 방법들을 제공해주는 코인이에요. 블록체인 메타버스에도 쉽게 연결이 가능하고요. 지금 운용성과 유동성이 계속해서 이제 향상되고 있는 만큼 이 게임빌드 자체 인프라가 이 게임 산업에 강력한 영향을 끼칠 거라고 계속 전망이 되고 있거든요. 최근 3월달 고점 대비 거의 한 70% 정도가 지금 빠진 상태라서 사실 어디에서든 타점을 잡아도 상관이 없지만 이렇게 들어 올릴 때까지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면서 갈 거기 때문에 저희는 이런 구간에서 또 수익을 챙겨갈 수 있는 거 챙겨가셔야겠죠. 자, 이거 어떻게 챙겨야 되는지 대응 전략 제가 오늘 알려드릴 거니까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요. 지금 시장 어제 고점 대비 좀 떨어지긴 했지만 그래도 7,400만 원대에서 지금 7,700 부근까지 잘 올라왔습니다. 자, 최근에 이렇게 하락했던 이유는 무엇이고 앞으로의 방향성은 어떠한지 제가 지금부터 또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자, 시장 지금 7,400만 원대까지 내려왔습니다. 자, 지난 8월 초에 이 블랙먼데이 이후에 주식시장은 회복세를 찾았는데 이 코인 시장은 여전히 이 하락 이후에 빠져나오지 못하고 있어요. 자, 최근에 이렇게 하락이 나왔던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로는 이 미국의 경기 침체 우려 때문입니다. 자, 보시면 이렇게 실업률은 큰 변화가 없는데 지금 요거 미국의 이제 8월 비농업 부문 고용지표가 예상치를 좀 하회를 했어요. 자, 그러면서 미국의 경제 침체 우려가 이제 투자 심리를 좀 악화시킨 게 있거든요. 고용 증가 폭이 예상보다 좀 적게 나오면서 이제 미국 경제 성장이 둔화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시고요. 두 번째로는 요 금리 인하죠. 기준금리 인하를 시행하면 이 상승장이 올라올 거라 기대는 했지만 이미 그 기대감이 이때 반영이 됐어요. 그래서 여기까지 올라왔었고 이때 이렇게 차익 실현 매물들이 쏟아지면서 다시 이제 8천만 원을 깨고 이렇게 주저앉은 영향이 있어요. 그러니까 재료 소멸이 돼버린 거죠. 자, 이렇게 또 하락이 나와서 여러분들 걱정 많으실 거예요. 자, 여러분들 제가 결론부터 말씀드릴게요. 제발 걱정하지 마세요. 자, 항상 제가 말씀드린 게 뭐죠? 바로 11월 대선 있죠. 대선이 다가올수록 시작에 상승했다 하락했다가 미친 듯이 번복할 거라고, 그러면서 폭등이 나올 거니까 걱정하지 마시라고 얘기 드리는 거예요. 자, 2020년 대선 때는요, 두 달 전에 비트코인이 12,000달러에서 10,000달러로 거의 한 16% 급락을 했거든요. 근데 대선이 끝나고 나서 거의 160일 동안 무려 320%나 상승을 했어요, 여러분. 그리고 2016년 대선 때는 이 비트코인 시세가 750달러였는데 500달러까지 급락을 했었어요. 근데 이후에 1년 넘게 2000%나 오르면서 불장을 보여줬었습니다. 이런 패턴들로 갈 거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제가 신이 아니다 보니까 뭐 정확히 이 날짜에 이 가격까지 뭐 빠질 거다 올라갈 거다 확정지어서 정확하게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아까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대선 때마다 이런 패턴이었기 때문에 걱정하지 마시라는 거예요. 당연히 하락이 나와서 짜증나는 건 맞지만 이렇게 일일비 할 게 아니라 상승을 하든 하락을 하든 우리는 요런 시장, 요런 패턴들을 잘 이용해서 대응 전략을 잘 짜서 수익만 챙겨가면 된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하락장에서도 이렇게 항상 상승하는 종목들이 있다라는 거 아시죠? 우리는 요런 코인들 골라 잡아서 수익만 챙기면 된다라는 거죠. 자, 지금 지지율도 해리스가 47, 트럼프가 48%로 이제 트럼프가 1% 앞서고 있거든요. 얼마 전까지만 해도 트럼프가 밀리고 있었어요. 사실 미대선도 뭐 해리스가 되냐 트럼프가 되냐 뭐 상관없어요. 당연히 뭐 트럼프가 되면 코인 쪽으로 조금 더 영향이 있어서 좋긴 하겠지만 우리가 주목해야 될 거는 뭐다? 이 대통령 후보들이 표심을 잡기 위해서 비트코인을 어떻게 활용할 건지 이 후보들이 내놓는 전략에 집중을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는 그 전략들을 이용해서 수익만 챙기면 된다는 거죠. 보통 이 비트코인 흐름대로 이 알트코인 흐름들도 비슷하게 따라가는 거 아시죠? 그래서 당연히 여러분들이 항상 시장 계속해서 이슈를 체크해 주셔야 되고요. 비트코인뿐만 아니라 이런 알트코인들 타점도 잡아주셔야 여러분들이 큰 수익을 가져가실 수 있거든요. 근데 이렇게 알트코인 종류가 너무 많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어떤 코인을 골라 잡아야 될지 좀 막막하실 겁니다. 이렇게 현실적으로 모든 정보들을 다 체크하기가 쉽진 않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런 정보들 이렇게 브리핑도 해드리고 있고 이렇게 타점도 공유해드리고 있거든요. 혹시나 이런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 제가 무료로 입장 링크 보내드릴 테니까 들어오셔서 정보 무료로 받아보시고요. 자, 본론으로 넘어와서 이 게임빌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냐. 자, 지금 보시면 최근에 그래도 거래량이 좀 한 번씩 터져주면서 시세를 조금 만들어내긴 했었거든요. 0.4원대 초반 부근에서 지금 4.5원까지 최근 요 3일 동안 약 10% 좀 상승을 이끌어냈는데 오늘 좀 아쉽게 시장이 밀리면서 좀 같이 밀리는 모습이에요. 또 요 코인도 지금 밑꼬리를 달아주고 또 바닥에 또 어디서 만들었는지 확인하고 들어가셔야 하기 때문에 지금 당장은 바로 매수하시라고 제가 권유드리진 않고요. 지금도 좀 모아가고 싶다 하신 분들은 4.5에서 4.6원까지 사이로 이제 분할 매수 접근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제가 일단 단기 목표가는 4.8원으로 잡아드릴 거고요. 사실 그 아래 지금 4.7원 부근에 계속 저항이 걸려있기 때문에 계속 여기 부근에서 저항받고 올리진 못하고 있는데 지금 최근에 이렇게 거래량이 들어오는 걸로 봐서는 이제 조만간 이제 뚫을 거라고 예상이 되고 있어서 4.8을 조금 넉넉하게 잡아드렸고요. 저는 항상 말씀드렸듯이 단기 대응으로 가기 때문에 1차 목표가 도달 후에 또 다시 2차 목표가 잡아드릴 거니까요. 2차 목표가 궁금하신 분들은 다음 영상도 확인해 주시고 영상 확인할 시간이 없다 하신 분들은 저한테 연락 주시면 제가 매수가, 매도가, 비중까지 모두 다 적어서 이렇게 안내 드리고 있거든요. 자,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무료 정보방 좀 캡처를 해왔어요. 지금 양방향으로 소통이 되고 있는 이 노란 방 불법인 거 아시죠? 지금 저는 요것만 진행하고 있다는 거 기억해 두시고 사칭 주의해 주시고요. 지금 이렇게 단방향으로 진행을 하고 있는데, 자, 이렇게 꼼꼼하게 뭐 비중, 1차 매수가, 목표가 이렇게 다 상세하게 안내 드리고 있고요. 이제 날짜별로도 이렇게 계속해서 새로운 분들 들어오시면 제가 매일매일 업데이트도 해드리고 있으니까 혹시나 늦게 들어서 끝난 거 아니야 걱정하시는 분들은 걱정하지 마시고 편안하게 들어오시고요. 뭐 다른 코인도 진입이 가능한지 불가능한지 제가 이렇게도 안내 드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다시 또 타이밍이 오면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나도 이런 정보 좀 무료로 한번 받아보고 싶다 하신 분들은 편안하게 연락 주시고요. 자, 제가 지금 시장 상황 어떤지 이렇게 브리핑도 틈틈이 드리고 있고 보시면 이 알트코인뿐만 아니라 이 비트코인도 같이 이렇게 추천드리고 있으니까 저와 같이 좀 안전하게 수익 내고 싶다 하신 분들은 아래 보이시는 번호 010-5394-0906으로 숫자 1번만 보내주시면 제가 직접 확인하고 여러분들한테 여기 입장 링크 보내드릴 거니까요. 문자 편안하게 보내주시고요. 100% 무료입니다. 뭐 가입해라 돈 내라 이런 거 없어요. 대신 여러분들께서는 아래 보이시는 구독과 좋아요만 딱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되시고요. 양방향이 진행이 안 되고 있기 때문에 좀 문의 주시는 게 좀 어려우실 텐데 그러신 분들은 문자에 같이 종목 비중, 매수가 이렇게 같이 보내주시면 제가 또 같이 답변 달아드릴 테니까 궁금하거나 문의사항 있으면 또 편안하게 연락 주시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